여름의 절정, 그리고 건너야 할 강. 2025년 7월 바다의 별께 드리는 고백. 여름이 제 몸을 다 태우듯 불볕 아래 절정을 맞이합니다. 데크 위 그늘마저 숨을 헐떡이고 그 아래서 나는 조용히 땀을 훔치며 뜨거운 하루의 입구에 앉습니다. 송골송골 맺히는 이 땀방울은 살아있음을 증거하지만 조금은 무겁습니다. 하늘엔 구름 한 점 없이 묵호항의 바다는 햇빛을 받아 마치 수면 위에서 빛이 춤을 추는 듯 찬란하게 반짝입니다. 울타리 안에 식물들도 조금 지친 눈빛으로 고개를 떨굽니다. 나도 그 옆에 함께 앉아 숨을 고르며 잠시 세상의 소음을 접어둡니다. 그리고 생각합니다. 다음 주 화요일 나는 또 한 번 항암의 강을 건너야 합니다. 그 길은 내게 낯설지는 않지만 익숙해지지도 않습니다. 마치 이별을 연습하는 희망의 예배처럼 나는 조용히 그 강가에 다시 서게 됩니다. 주말이면 울타리 꽃들을 따다한 송이씩 제단에 올립니다. 바다의 별 피아 형제들과 함께 손을 마주잡고 기도하고 서로의 눈빛으로 작은 용기를 나눕니다. 단장님은 늘 잊지 않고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십니다. 성 폴리카르포여, 마지막까지 잘 건너시길. 그 기도가 한 모금 물처럼 내 안을 적십니다. 함께 나누는 점심 한 끼, 따뜻한 커피 한 잔, 그리고 아무렇지 않은 듯 흘러가는 소소한 대화들. 그 모든 것이 내게는 보이지 않는 약이 되어 몸과 마음을 다스려줍니다. 곧 나는 사천으로 향합니다. 그곳 병원에서 또 한 번의 싸움을 준비합니다. 마치 부모 곁을 떠나 훈련소에 들어서는 풋내기 병정처럼 조금은 설레고 조금은 두렵습니다. 하지만 나는 압니다. 처음이 아니기에 다시 믿음으로 마음을 다잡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조용히 울타리를 서성이며 식물들에게 작별을 고합니다. 얘들아, 안녕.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줄게. 달래주고 가야 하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작은 기도를 속삭이듯 적습니다. 오, 성모님, 화요일이 두렵지 않게 저의 손을 꼭 잡아주소서. 저 혼자의 걸음이라 느껴지지 않도록 당신의 발자국을 따라 천천히, 그러나 담대히 걷게 하소서. 그 어둠의 터널 끝 작은 빛 하나 보일 때까지 저를 이끌어 주소서. 이 남은 길을 순조롭게, 평화롭게 살펴주소서. 제가 걷는 이 길의 끝이 당신의 품이기를, 제가 딛는 이 길 위에 당신의 자취가 머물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또 바랍니다. 오 마리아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를 기억하시고 당신의 은총으로 감싸주소서. 박봉대 폴리카르포 2025 7 27.